안녕하세요. 청년 정책에 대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저는 대학을 졸업하고 원하던 기업에 취업을 해서 이 년 가까이 일을 하고 있었어요. 그러던 중에 개인적인 목표로 커리어 전환을 결심을 하고 퇴사를 하게 되었습니다. 그런데 문제는 커리어를 전환하기 위해서 최소 육 개월은 공부를 해야 하는데 생활비와 학원비까지 모아놓았던 돈을 쓰고만 하고 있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. 그러던 중에 청년구직지원금을 알게 되어 한 달에 오십만 원씩 육 개월 동안 생활비를 충당할 수 있었습니다. 경제적인 걱정을 덜고 공부에만 매진한 결과 학원의 육 개월 과정 수료와 동시에 취업을 해서 커리어 전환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. 청년구직지원금이 아니었더라면 공부 스트레스에 경제적인 스트레스까지 더해져서 제가 과연 육 개월 동안 공부에만 매진할 수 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. 다양한 청년 정책들을 준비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대한민국 청년들 화이팅!